안녕하세요. 헤드코치 자시입니다. 어, 오늘 훈련하면서 그 인스타를 <laughs> 보게 됐는데 인스타에서 이번 연도, 아 그러니까 다음 연도 시즌에서 있는 그 geofencing이 없다는 룰이 나왔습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 Geofencing은 이제 그 지역전이었죠. 그래서 뭐 Far East 같은 경우엔 아시아에 있는 선수들만, 아니면 뭐 남아프리카면 남아프리카에 있는 선수들만 이렇게 했었는데 어, 이번 연도는 그게 어, 없어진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누구나 다 어떤 semifinal이든 갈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서 이제 한국 아시아 선수들에겐 좋은 소식은 아니죠, 사실. 왜냐면 그 Far East에 이제 Games 선수 한 명만 가도 이 확률이 확 낮아질 수 있기 때문에 그 qualifier에 누가 가느냐에 따라서 어, 좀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은데 아마 뭐 달런 페, 페퍼나 이런 사람들이 가진 않을 거예요. 너무 멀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선수보다는 일- 아시아에 어, 좀 많이 왔다 갔다 하는 선수들, 뭐 로만이 있을 수 있고 아니면 어, 또 유럽에 있는 친구들이 조금 더 쉽겠죠. 이 가는데. 그래서 뭐 프랑스에 있는 아 그 네, 프랑스에 있는 빅터 호퍼나 아니면 언리코 지오니, 이탈리아의 언리코 지오니 같은 선수들이 어, 갈 수도 있는 거죠. 그거는 뭐 당연히 배제할 수 없는 그런 거긴 한데 이제 이런 어, 포맷에서 좀 어드밴티지가 가장 큰 거는 사실 미국 선수들이죠. 왜냐면 어, 경쟁이 이미 너무 빡세기 때문에 어, 그런 어, 지역에 저 같은 이런 Northeast 진짜 가장 빡센 지역에 있는 선수들에게는 어, 조금 더 좋은 어드밴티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어, NorCal도 갈 수 있고, 그러니까 West 서쪽에 또 갈 수 있고, 그리고 프랑스에서도 뭐 어, 김수종 선수처럼 어, 갈 수 있고 그렇게 되기 때문에 조금 더 기회가 많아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어, 아마 그래도 그 정말 Games를 이기려고 우승을 하려고 하는 선수들, 달런 같은 스프레그 같은 선수들은 아마 자신의 지역에 가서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제 Games 문턱에 있는 선수들은 조금 어, 전략적으로 해서 어, 흔히 가지 않는 그런 데를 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리키 가라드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토리안 가겠죠. 그리고 어, 유럽은 뭐 유럽 선수들이 또 장악하겠고, 그래서 뭐 엄청나게 크게 어, 지장을 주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런 지역은 사실상 두세 개밖에 없죠. 아시아, 남아프리카, 그리고 남아메리카, 이렇게 세 곳이 가장 좀 임팩트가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어, 특히 남아프리카는 항상 지역전이었어요. 작년에도 유일하게, 제 생각에는 제가 알기로는 유일하게 지역전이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이번 연도는 그게 풀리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그, 어, 좀 멀긴 하지만 그 여정을 부담을 할 수 있는 선수들이 그쪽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뭐, 어, 사실 미국에서는 남아프리카를 가기가 쉽지는 않죠. 어디서나 사실 쉽진 않죠. 유럽이 가장 그래도 유력하긴 한데 그래도 네, 멀긴 멀죠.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저는 좀 어, 놀랐어요. 놀랐고 어, 그렇게 지역전이 풀렸기 때문에 아시아 선수들에게는 조금 큰 뉴스라고 생각을 해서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리고 어, 다음으로는 그 팀전, 팀전에도 지역전이 없을 거라고 하네요. 그리고 어, 제 추측에는 뭐냐면 오픈이 마지막 오픈이 와다플루자에서 하거든요. 근데 와다플루자에서 하게 돼버리면 이게 문제가 왜 생기냐면 어, 팀전은 사실 똑같은 affiliate, 그러니까 뭐 저 같은 경우는 블루프린트, 크로스핏 블루프린트면 블루프린트에서만 어, 오픈을 한 선수들이 팀을 구성을 해서 이제 출전을 할 수 있는데, 그게 이제 와다플루자에서 만약에 오픈을 해야 된다, 아니면 거기에 경쟁을 한다 그러면은 사실상 뭐 자신의 affiliate에 네 명이 가서 오픈을 할 수는 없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 저는 좀 어, 궁금했어요. 어떻게 할지 다음 연도는. 근데 어, 아직 정확히 읽어보진 않았지만 그 룰 자체가 사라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연도는 뭐 와다플루자 때문에 뭐 세 번째 와, 오픈이 거기서 와다플루자 때 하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어, 만약에 마지막 거는 상관없이 하, 하거나 아니면 그 룰 자체를 없앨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룰이 사실 좀 많이 중요한 룰이에요. 왜냐면 그것 때문에 작년에 그 실격을 해서 게임즈를 못 간 팀들이 몇 개 있었거든요. 그래서 막 다 한 것처럼 했는데 이제 뭐 그 경쟁하는 박스나 어디서 이렇게 꼬질러 버리면 그러면은 그게 엄청나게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 제 생각에는 어 그래도 어 좀 더 강한 팀들이 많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 팀전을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서 만약 하게 되면 서쪽에 있는 친구들이랑 하고 싶은데, 그러면은 제가 어 비행기를 타고 가야 되는데 그게 풀려버리면 어디서든지 오픈을 해서 어 결성을 하면 돼서 어 되는데, 그러면은 또 문제가 되는 게 복잡해지거든요. 왜냐면 그 roster라고 해서 거기 안에 만약에 어 예를 들어서 저희 박스에 마데로스가 저스틴 마데로스가 만약에 오픈을 했어요. 그러면 어 마데로스를 roster에 넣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 기록이 그 팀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어 그게 들어가 저, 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뭐 만약에 제가 팀을 하고 저스틴 마데로스는 팀을 할 생각이 없어도 roster에 넣으면은 그 기록이 어 된다는 거죠. 그래서 leaderboard, 팀전 leaderboard를 보면 마데로스가 그렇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그 룰 자체가 다 변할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 좀 안 좋은 룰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없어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쪽으로 변해버리면 어, 팀전이 조금 더 사람들이, 선수들이 더 유연하게 이렇게 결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는 경쟁이 더 빡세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대신 이번 연도는 작년과 다르게 온라인으로 qualify 하는 게 아니라 이제 in-person, 사람, 그러니까 본선으로 들어가서 해야 되죠. 그래서 그런 쪽으로 어, 변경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참 아쉬운 게 이제 한국에서 팀전을 결성하는 게 한국도 그렇고 아시아 전체적으로 봤을 때 많이 없거든요. 근데 사실 세미파이널 본선이 목표라고 하면은 정말 재밌고 부담 없이 어, 좀 쉽게, 그러니까 비교적으로 개인전을 비교를 했을 때 비교적으로 쉽게 들어갈 수 있는 division인데 어, 좀 많이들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시아 팀전 보면 한 top 오 팀 외에는 정말 그 퍼포먼스가 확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조금 더 경쟁 어, 여기 있게 그렇게 좀 많은 팀들이 결성을 해서 어, 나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전체적으로 스포츠를 봤을 때는 당연히 좋은 거죠. 경쟁력이 올라간다는 것 자체가. 그래서 네, 이런 업데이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월요일인데 이제 어, 블랙 프라이, 프라이데이, 블랙 프라이데이 이제 막 준비하고 있고 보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아마가 아니라 이번 연도도 그렇고 네, 그냥 매년 저희가 하는 가장 큰 행사가 블랙, 블랙 프라이데이 때만 합니다. 그 이유는 이제 십이월 전에 그 시즌이 이제 시작하려고 하니까 지금 어, 프로그래밍을 만약에 생각하고 있으시다면 지금 들어오는 게 맞다고 저는 어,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객관적으로 봤을 때도. 그래서 지금 행사를 하는 게 가장 맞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뭐 일단 행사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블랙 프라이데이이기 때문에 네, 그렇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뭐, 어, 정확한 혜택 이런 것들은 다 인스타에 제가 공유를 하겠지만 일단 그 윈스토어니까 엑스포디움이랑 다른 어, 엄청나게 효과적인 그런 장비들을 팔고 있는 어떻게 보면 한국에서 가장 큰 어, 회사죠. 장비 회사인데 그 윈스토어랑 이번에 네, 이번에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프로그래밍을 들어오시면은 어, 아, 뭐 당연히 유명한 sticky grip, 엑스포디움 sticky grip 무료로 제공할 계획이고, 그리고 그 외에도 어, 잠시만요. 그 외에도 이제 십만 원 상품권 이런 것들 받아가실 수 있어서, 뭐 제가 사실은 이렇게 그냥 제품처럼 sticky grip이랑 이런 것만 드리려고 했는데 그것보다 그냥 십만 원 상품권을 드리면 더 좀 유연하게 이렇게 뭐 어, 크리스마스 선물로 누굴 드릴 수도 있고 뭐 그래서 어, 조금 더 좋지 않, 않을까 해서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희 측 회사 측에서 십만 원을 부담을 하겠다는 거죠. 그만큼 할인을 하고 거기에다 또 추가적으로 어차피 어, 지금 있는 삼 개월, 뭐 육 개월, 십이 개월 하시면은 어, 할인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그 할인 플러스 십만 원 플러스 sticky grip, 그리고 뭐 어떤 프로그램을 하냐에 따라서 sweatband도 어, 무료로 증정을 하고 그럴 계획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다 감안하면은 엄청나게 많이 할인을 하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네, 그 정말 약속을 했으니까 이번에 가장 큰 혜택으로 어, 받아가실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지금 프로그래밍을 미리 받고 있으시다면, 이미 받고 있으시다면 그 분들을 위한 그런 업그레이드 혜택도 있으니까 그런 혜택도 어, 기대해 주세요. 그래서 어, 뭐 지금 프로그래밍을 하고 계신다면 그래도 어느 정도 어, 혜택을 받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네, 기대해 주시고 아마 하, 아, 행사 기간은 한 일주일 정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에 뭐, 아, 저 뭐 못했는데 몰랐습니다, 뭐 이렇게 하시면 네, 그런 거 없습니다. 무조건 일주일 딱 하고 그리고 끝낼 생각입니다. 왜냐면 어, 엄청나게 좋은 혜택이기 때문에 딱 있을 때만 하고 그리고 행사 종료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어, 뭐 궁금하시다면 인스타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마 이 영상이 올라올 쯤 어, 되면 이미 그 행사에 대한 내용들이 나올 것 같아서 네, 그렇게 그냥 어, 들어가시면은 바로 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네, 모두 다 좋은 혜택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어, 월요일, 어, 한국은 월요일 마쳤죠. 이제 화요일 들어가는데 네, 어, 화이팅 하시고, 그리고 이번 다음 연도 오픈 그리고 quarter final, qualifier 뭐 다 열심히 한번 화이팅 해봅시다. 네, 그러면 다음 비디오에 뵙겠습니다..